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제주도 수국을 보러 혼인지라는 곳에 왔어요.
아직 수국이 조금 덜 폈는데 수국이 다 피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라고 해요. 저희도 제주도 오면서 처음 와봤어요.
혼인지 안으로 들어와서 왼쪽으로 딱 꺾으면 이렇게 예쁜 수국들이 나온답니다. 파란 수국이 수국수국 하게 피었어요. 예쁘게 핀 수국도 있고 아직 덜 핀 수국도 있어서 아마 유월에는 수국이 절정이지 않을까 싶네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예쁜 수국길이 나왔답니다. 개인적으로는 혼인지 수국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수국길을 걸어봅시다. 파란 수국이 진짜 많이 피어있죠? 약간 빈틈이 없이 수국이 가득 피어져 있어서 더 예뻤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혼인지에 들어오시다 보면 사람들이 많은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포토존이랍니다. 한옥 플러스 수국의 만남. 사람도 많이 없고 수국도 너무 예뻐서 이곳에서 사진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혼인지의 수국을 다 보고 아까 가보고 싶었던 동굴로 가보았어요. 혼인지 들어오는 입구에 동굴이 있답니다. 근데 들어가는 계단이 뿅 있더라고요. 들어가 보았습니다. 탁, 탁, 다다다닥. 살려줘! 살려줘! 생각보다 낮아서 더 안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동굴길을 나와서 마지막으로 구경 간 곳은 수국이 예쁘게 핀 다리입니다. 혼인지 둘러보실 때 꼭 이 다리도 지나가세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수국길을 다 같이 걸어보아요. 기분이 참 좋으네요. 수국길 뒤에 있는 작은 혼인지의 연못인데 물이 조금 말라서 그렇게 예쁘진 않더라고요. 수국이 너무 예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침부터 찾아간 곳은 신화역사공원이에요. 계란 노른자 같은 샤스타데이지가 펴있다고 해서 찾아갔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좀 많이 진 상태였어요. 아마 에스엔에스 사진을 보고 오신다면 살짝 실망하실 수도 있답니다. 유월이면 다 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사진 찍기 좋게 예쁘게 공원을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약간 예쁜 정원에 있을 법한 이런 것도 있고. 샤스타데이지를 보러 왔는데 다 져서 너무 슬퍼요. 저희가 아침 일찍 와서 사람들이 없었어요. 역시 여행은 아침부터. 저희는 지금 수국이 예쁘게 피어 있다는 마노르 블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홉 시 반 오픈인 줄 알았는데 아홉 시라고 인스타에 나와 있더라고요. 저희가 첫 손님이었답니다. 예쁜 수국도 보고 싶고 사진도 많이 찍고 싶어서 일찍 찾아간 곳이에요. 입장료만 내고 구경하실 수도 있고 커피를 주문하면 무료로 구경하실 수 있답니다. 마노르 블랑에도 파랑 보라 수국들이 뿅뿅 펴 있답니다. 근데 아쉽게 핑크 수국은 좀 많이 시들었어요. 저는 핑크 수국이 와 이렇게 있는 걸 기대했는데 약간 이제 조금 시들시들 해서 색이 좀 바래져 있어서 그건 아쉬웠지만 파란 수국은 충분히 예뻤어요. 마노르 블랑의 수국 포토존! 수국길이라고도 하는 이곳인데 아직은 덜 펴져 있어서 이게 수국인가? 사진 찍으면 이런 느낌은 나긴 하더라고요. 아마 이 백 미터 수국길도 유월이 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수국에 맞는 핑크 옷을 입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국길을 걸어보아요. 기분이 좋게 걸어봅시다. 수국이 굉장히 많고 길이 좁아서 그냥 여기서 영상을 찍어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사진을 찍어도 잘 나오더라고요. 마노르 블랑 건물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외국 느낌도 나는 이런 넓은 정원을 저런 멋진 집에 살면 어떤 기분일까요? 마노르 블랑 한 바퀴 돌아보고 이제 마음에 드는 곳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위로 올라가면 그랜드 피아노가 있는 곳도 있는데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덮어져 있었답니다. 세 번째로 찾아간 곳은 카멜리아 힐이에요. 약간 시간이 남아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깜-, 근처에 가까운 카멜리아 힐로 갔는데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를 들어를 가야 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답니다.
카멜리아힐이 워낙 넓다 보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 수국이 많은 곳이나 좀 예쁜 곳들은 사람들이 사진 찍겠다고 너무 몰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사진 찍는 건 저희는 패스! 사람이 워낙 많아서 수국이랑 사진 찍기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냥 눈으로 수국 구경하는 걸로 만족했답니다. 뭔가 카멜리아 힐에 있는 수국은 굉장히 컸어요. 수국 하나가 엄청 큰 수박 정도로 큰, 물론 작은 수국들도 있었는데 되게 큰 수국이 있어서 좀 놀랐네요. 바로 이곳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수국 온실입니다. 수국이 있어서 그런지 진짜 사람들이 다 모여져 있어요. 수국 구경 플러스 사람 구경을 할 수 있었던 곳이네요. 온실 뒤로 이렇게 수국들이 심어져 있는데 아마 여기도 수국이 잔뜩 펴 있었다면 이곳에 사람들이 많았지 않을까 싶어요. 유월에는 아마 많겠죠? 카멜리아 힐은 두 번째 와보는 곳인데 이렇게 예쁜 길이 있는지 몰랐네요. 플라워 카페 가는 길에 나무들이 너무 예쁘게 있어서 이곳에서 사진 찍는 것도 추천드려요. 굉장히 이국적이게 찍히더라고요. 그리고 플라워 카페 들어가는 길에 예쁜 수국길이 있는데 지금은 막아져 있었답니다. 아직 수국이 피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길을 열면 사람들이 너무 몰릴 거라서 그런지 저렇게 예쁘게 수국길이 되어 있는데 유월에는 오픈을 해주실까요? 플라워 카페에도 역시나 수국이 많았어요. 아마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은 수국을 본 날이 아닐까. 색색별로, 크기별로 다양한 수국을 잔뜩 보고 갔네요. 플라워 카페 옆에 있는 전망대도 올라가 봤는데 날이 좋아서 기분도 up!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기분이 좋아요. 날이 좋아요. 저기 플라워 카페 밑에 예쁜 수국길이 보이네요. 이제 돌아가는 길에 만난 작은 전등길이에요. 뭔가 나무에 이렇게 전등이 되어 있어서 분위기가 up! 카멜리아까지 구경을 마쳤습니다. 제주도 수국 여행! 사실 수국을 보려고 간 건 아니었는데 혼인지 수국이 너무 예뻐서 이곳저곳 더 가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곳은 혼인지. 다른 곳들도 예뻤는데 가시려 구경을 하신다거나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면 꼭 일찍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까 사실 사진 찍는 게 쉽지가 않아서 예쁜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면 꼭 일찍 오픈 때 가시길 바랍니다. 제주도 가신다면 예쁜 수국 사진 많이 찍고 돌아오세요. 안녕!